네, 소개 말씀 감사합니다. 저는 MD Anderson Cancer Center에서 연구하고 있는 고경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esophageal squamous cell carcinoma, 그러니까 식도 편평암 세포에서 그 발생 과정에서 키가 되는 유전자들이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는 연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esophageal cancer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esophageal cancer는 현재 일곱 번째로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암종이고 또 여섯 번째로 그 lethality가 굉장히, 굉장히 높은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esophageal cancer는 그 subtype으로서 이제 esophageal squamous cell carcinoma, 그러니까 식도 편평암 혹은 이제 EAC, esophageal adenocarcinoma 이렇게 두 가지 subtype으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서 80% 이상의 환자들이 모두 esophageal squamous cell carcinoma, ESCC 환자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esophageal squamous cell carcinoma는 그 초기 단계부터 굉장히 invasive한 성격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그런데 이제 esophageal squamous cell carcinoma에 대한 스터디에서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 knowledge gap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우선 첫 번째로 이 ESCC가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에 대한 프로세스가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뭐 유전적 레벨이나 세포의 레벨 또 molecular 레벨에서 그 메커니즘이 잘 알려져 있지 않고요. 또한 모델 시스템이 부족하다라는 면이 있습니다. 물론 현재까지 몇 가지 cell line들이 구축되어 있긴 하지만 그 cell line들을 이용해서 ESCC의 이니시에이션 단계, 개시 단계를 확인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또한 ESC가 이제 tumor로 발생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immune landscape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ESCC patients들의 분류가 잘 이루어져 있지 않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ESCC patients들은 여전히 이제 tumor grade, histological한 grade에 따라서 분류가 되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immune checkpoint inhibitor 등에 의한 효과에서 다른 암종에 비해 그 효과가 상당히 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면역 관문 억제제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각 환자들의 유전자 발현이나 뭐 그들의 subtype에 대해서 상당히 잘 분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이 연구에서 좀 더 정확한 classification을 하기 위한 연구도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연구에서 저희는 오가노이드라는 실험 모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실험실에서는 이제 esophageal organoid에 대해서 상당히 optimize된 컨디션을 잘 구축을 해놓은 상태였고, 이미 잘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organoid라고 하면 실제 organoid의 이제 미니어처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organoid들은 실제 organ의 tissue structure나 또 트랜스크립톰 등을 굉장히 잘 구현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또한 또 genetic alteration도 상당히 쉽게 도입이 가능해서 저희는 이 오가노이드 모델을 이용해서 후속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연구를 위해서 저희는 환자들에게서 특히 ESCC 환자들에게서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genetic alteration이 어떤 것인지 좀 확인해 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public dataset을 이용해서 유전자들을 확인해 봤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9가지의 유전자들을 putative한 candidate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각각의 column을 하나의 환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의 환자에서도 여러 가지 유전자가 함께 alteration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한 흥미롭게도 이제 무려 70% 이상의 환자에서 TP53나 CDKN2A와 같은 gene들은 그 alteration이 확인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9가지 tumor suppressor gene들을 저희가 이용하는 organoid에다가 knockout을 시켜보기로 했습니다. CRISPR-Cas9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었고 각각의 유전자를 낙아웃 시켜보기도 했고 또 TP53나 CDKN2A 같은 경우에는 아주 흔하게 발견되는 유전적 변이였기 때문에 이들을 founder로 해서 나머지 7가지 유전자들을 차례대로 낙아웃 시키는 방식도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총 최대 3개까지의 유전자를 하나의 organoid에서 낙아웃 시킬 수 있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32가지 combination의 organoid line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게 schematic 이미지가 되겠는데요. Esophageal organoid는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완벽한 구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가장 바깥쪽에는 이제 basal cell 혹은 proliferating cell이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고 안쪽으로 갈수록 cell들이 differentiation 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앙부에는 이제 keratin pulp가 이와 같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bright field에서 organoid를 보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구 형태의 가장 안쪽에는 이와 같은 keratin pulp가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morphology를 기반으로 해서 먼저 각 organoid들의 growth를 저희가 평가를 해보았는데요.
Organoid 사이즈를 가지고 growth를 평가해 보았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wild type organoid에 비해서 triple knockout된 organoid에서 그 사이즈의 증가가 꽤 유의미하게 보였습니다. 특히 TP53와 CDKN2A 그리고 Notch1 세 가지 유전자를 낙아웃 하였을 때 상당히 organoid의 growth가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TP53와 CDKN2A 그리고 추가적으로 FAT4나 AZUBA와 같은 gene을 knockout 하였을 경우에도 organoid growth가 증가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organoid 안쪽에 structure를 확인해 보았을 때도 특이한 현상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른 control organoid에 비해서 Notch1 유전자를 낙아웃 하였을 경우에는 그 polarity가 상당히 떨어지면서 differentiation이 잘 일어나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organoid들에 굉장히 어떤 힌트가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organoid들에 대해서 proliferative한 ability를 평가하기 위해서 몇 가지 staining을 해 보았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proliferative cell marker인 MKI67 같은 경우에 PN이나 PCN에서 상당히 높게 발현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이제 SOX2와 같은 ESC 마커에서도 이제 PN이나 PCN organoid, 아, 죄송합니다. 제가 먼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PN organoid는 이제 P53 knockout과 Notch1이 double knockout된 organoid고요. PCN은 TP53와 Notch1 그리고 CDKN2A가 triple knockout된 organoid입니다. 이 두 가지 organoid에서 이제 ESC 마커인 SOX2도 상당히 증가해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BRDU incorporation assay를 통해서 proliferation을 다시 한번 평가해 보았을 때도 PN이나 PCN에서 그 proliferation이 wild type organoid에 비해 상당히 증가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제 PN과 PCN이 굉장히 중요한 candidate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후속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들 organoid들의 proliferative ability를 평가하기 위해서 저희는 다음으로 2D culture 시스템을 이용했는데요. 이제 3D culture, 그러니까 organoid culture에서는 상당히 많은 supportive material이 필요합니다. Matrigel과 같은 hydrogel도 필요하고 또 growth factor들, EGF와 같은 growth factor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factor들을 제거한 상태에서 그냥 2D culture 상황에서 cell이 과연 자랄 수 있는지, autonomous하게 proliferation 하는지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다른 organoid들은 2D culture 상황에서 자라지 못하지만 역시 PN이나 PCN 같은 organoid들은 정상적인 암세포와 같은 cell growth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PN이나 PCN을 놓고 비교해 보았을 때는 PN organoid, double knockout organoid가 PCN triple knockout organoid에 비해서 훨씬 더 잘 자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이제 그렇다면 이제 트랜스크립토믹한 차이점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들 organoid를 이용해서 single cell RNA-seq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wild type과 PN, PCN organoid를 이용하였고 또 다른 컨트롤로서 PC, TP53와 CDKN2A가 double knockout된 organoid를 함께 포함하여 네 가지 organoid로 single cell RNA-seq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통합된 dataset을 이용하여 후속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네 가지 organoid를 함께 섞어서 single cell RNA-seq을 진행하였는데요. 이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multiplex single cell RNA-seq을 진행하였고 10x Genomics에서 제공되는 키트로 진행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multiplex single cell RNA-seq을 진행하게 되면 최대 12개의 샘플까지 한 번에 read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cost 면에서도 상당히 효율적인 면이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single cell RNA-seq에서 항상 문제로 꼽히는 batch effect를 이 방식으로 상당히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을 진행해 보았을 때 PN이나 PCN organoid에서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proliferative한 cell cluster가 wild type에 비해서 상당히 현저하게 증가해 있는 것이 확인되었고요. 반면에 wild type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stratified cell 혹은 early suprabasal cell과 같은 더 differentiated 된 cell cluster가 현저하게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렇다면 cell lineage 분석을 해보기 위해서 저희는 RNA Velocity라는 tool을 이용했는데요. RNA Velocity는 이제 2020년에 발표가 된 tool로서 unspliced mRNA와 spliced mRNA 사이의 ratio를 비교해서 cell들 간의 transition state를 추정하는 그런 cell lineage tracing inference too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NA Velocity를 이용하게 되면 cell lineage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화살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네 가지 dataset에 대해서 RNA Velocity를 모두 수행해 보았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wild type은 이와 같이 근원이 되는 cell cluster가 굉장히 단순하게 나타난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PC에서도 이와 같이 한 군데에서 근원이 되는 cell cluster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PC나 PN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 혹은 세 개의 cell cluster들이 그 근원이 되는 세포 클러스터로서 나타났고요. 이것을 조금 더 단순화해서 보여드리자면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는데 wild type dataset의 경우에 그 근원이 되는 root cell cluster가 보시는 바와 같이 wild type 4 클러스터 하나로 나타났고 모든 하위 세포들은 모두 다 wild type 4에서부터 유래되는 lineage로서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PN이나 PCN organoid dataset을 확인해 보게 되면 그 근원이 되는 root cell cluster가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로 나타났고 각각의 cell lineage에 대해서도 상당히 주변의 cell lineage와 crosstalk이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관찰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PN이나 PCN에서는 cellular heterogeneity도 증가하고 또한 cellular plasticity도 증가할 것이라고 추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ESC의 cancer stem cell marker, known cancer stem cell marker들을 통해서 각각의 gene expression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이때에도 역시 PN이나 PCN dataset에서 cancer stem cell marker들이 wild type에 비해서 더 많이 증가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이제 PN이나 PCN이 실제로 ESCC 환자의 트랜스크립톰과 유사한지 확인하기 위해서 트랜스크립토믹 컴패리즌을 시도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SEASR 패키지라는 tool을 이용하게 되었고, SEASR 패키지는 2021년 네이처 바이오테크놀로지에 발표가 되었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각각의 single cell에 대해서 bulk RNA-seq의 트랜스크립토믹 시그니처와 얼마나 유사한지를 평가할 수 있게 해주는 tool입니다. 특히 암 연구 분야에서는 압도적으로 현재까지는 bulk RNA-seq 데이터가 많고 또 TCGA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이용할 수 있는 유용한 데이터베이스가 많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저희가 실제 ESCC 환자의 트랜스크립톰과 저희 organoid와의 비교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각각의 dot은 각각의 cell을 의미하고 보시는 것과 같이 붉은색으로 표시된 것이 실제 ESCC patients의 트랜스크립톰과 유사한 세포를 의미하게 되고요. 그리고 파란색은 반대로 normal 세포와 유사한 트랜스크립톰을 가지고 있는 세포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4개의 organoid를 각각 분석해 보았을 때 PC나 PN 그리고 PCN이 wild type에 비해서 ESCC patients와 더 유사한 트랜스크립톰을 가지고 있는 것을 유사한 트랜스크립톰을 가지고 있는 세포의 숫자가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같은 방식으로 이제 patient들을 서바이벌에 있어서 poor한지 뭐 poor하지 않은지에 따라서 구분할 수도 있는데 poor한 서바이벌을 갖는 patients들의 트랜스크립톰의 경우에는 PN이나 PCN과 더 유사한 특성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PN과 PCN organoid들이 실제 ESCC patients와 상당히 유사성을 보인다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PN과 PCN 모두 tumorigenic한 성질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동물에서 실제로 tumorigenicity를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PN과 PCN organoid 모두 B6 mice에서 유래되었기 때문에 B6 mice의 allograft를 transplantation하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놀랍게도 저희가 PCN 세포는 tumor를 형성하는 것을 확인했지만 반대로 PN은 tumor를 전혀 형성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앞서 봤던 결과와 완전히 상반되는 것이었는데요. In vitro 상에서는 PN이 오히려 PCN보다 cell growth가 더 빨랐는데도 불구하고 동물 실험에서 오히려 PCN만이 tumor를 형성하는 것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이 host의 immune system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해서 immunocompromised mice, 그러니까 SCID mice의 이들 PN과 PCN을 다시 한번 transplantation을 해보았고 그 상황에서는 이제 PN과 PCN 모두 tumor를 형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PN과 PCN 간의 차이에는 immune system이 연관되어 있을 것이라고 추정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PN과 PCN 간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PN과 PCN 간의 트랜스크립톰을 비교해 보았을 때 저희는 이제 immune response와 관련된 cytokine secretion이 PCN에서 상당히 enrich돼 있다는 것을 이제 initial analysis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고요. 실제로 gene expression을 확인해 보더라도 PCN에서 CXL1, 2 그리고 CCL2와 같은 chemokine이나 사이토카인들이 상당히 증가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서도 특히 이제 CCL2의 expression은 PCN에서 상당히 증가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CCL2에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CCL2가 tumor에서 release된 경우에 이미 알려져 있는 부분이 많긴 하지만 CCL2의 release된 CCL2가 binding, monocyte에 binding하게 되면 이 monocyte는 tumor associated macrophage로 differentiation 되는 것으로 알려졌고, 또 CCL2가 CD8 T셀에 binding하게 되면 T셀의 exhaustion을 유도한다는 것이 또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host의 immune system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해서 tumor는 immune evasion을 거쳐서 서바이벌 할 수 있게 되는 양상을 나타낸다고 저희가 이제 가설을 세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CCL2를 PCN cell에서 우선 낙아웃 시켜서 그 effect가 어떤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예상대로 CCL2를 knockout하자 tumor growth가 상당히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Tumor infiltrated T셀을 확인해 보았을 때 exhaustion T셀 마커인 PD-1 expression을 나타내는 T셀이 상당히 감소해 있는 것이 CCL2 knockout tumor에서 발견이 되었고, 동시에 이제 tumor 주변 부위에서는 이제 M2 macrophage를 흔하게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 M2 macrophage가 PCN에서는 상당히 많이 발견이 되지만 CCL2 knockout을 한 경우에는 그보다 훨씬 더 적은 숫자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같은 컨셉으로 이제 CCL2 knockout이 아니라 CCL2에 대한 receptor인 CCR2 inhibitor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검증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역시나 CCR2 inhibitor인 CCR222나 BMS 813160과 같은 drug들을 처리하였을 경우에는 tumor growth가 상당히 억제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동시에 exhausted T셀 마커를 나타내는 T셀들 상당히 숫자가 줄어들어 있었고, 또 M2 macrophage의 숫자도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저희는 이제 이러한 현상을 좀 더 시간대별로 확인을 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carcinogen induced ESCC 마우스 모델을 가지고 다시 한번 분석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 실험은 사실 2020년 Nature Communications에 이미 게재가 되었고요. Dataset이 public하게 available 했기 때문에 그 dataset을 저희가 받아와서 다시 분석을 하게 됐습니다. Epithelial cell과 immune cell을 각각 isolation해서 다시 분석을 하기 시작했고, 보시는 바와 같이 normal, inflammation, hyperplasia, dysplasia, cancer in situ, 그 다음에 invasive cancer와 같이 tumor development 과정에 따라서 저희가 분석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우선 TP53와 CDKN2A, Notch1의 pathway score는 암이 진행됨에 따라 점차 감소하는 양상으로 나타났고, 앞서 보았던 이제 Caesar 패키지를 다시 한번 여기에 적용해 보았을 때도 ESCC patients의 트랜스크립톰과 유사한 세포의 숫자가 암이 진행됨에 따라 전반적으로 증가하는 양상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 4NQ에 의한 마우스 모델이 역시 ESCC를 상당히 잘 대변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epithelial cell과 immune cell에서 실제로 가장 관심이 있었던 CCL2와 CCR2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우선 CCL2 expression의 경우에 epithelial cell에서 상당히 이른 시점, 그러니까 hyperplasia 상황에서부터 상당히 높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한 immune cell에서도 역시 inflammation 혹은 hyperplasia와 같은 상당히 early stage에서부터 그 expression이 상당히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epithelial cell의 CCL2와 immune cell의 CCR2가 interaction을 하는 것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cell to cell interaction을 prediction 할 수 있는 tool인 squidpy를 이용해서 둘 간의 interaction을 추정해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hyperplasia에서부터 역시 CCL2와 CCR2 간의 interaction이 상당히 유의미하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런 interaction은 이후에 이제 dysplasia, cancer in situ를 거쳐서 invasive cancer까지 쭉 유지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prediction tool인 이제 CellChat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CCL2와 CCR2 간의 interaction이 이렇게 prediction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저희는 그렇다면 CCL2가 이렇게 PCN cell에서 enrich 돼 있는 그 메커니즘이 뭔지 확인해 보고자 했고, 그래서 이제 upstream molecule이 뭔지를 파악해 보고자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이제 PySCENIC이라는 tool을 이용했고요. PySCENIC을 이용하게 되면 이제 regulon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regulon이라고 하면 트랜스크립톰과 그 downstream target들을 하나로 묶는 하나의 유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regulon을 이용하면 각각의 트랜스크립션 팩터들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PCN에서 특이적인 regulon과 또 UCSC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CCL2에 알려진 트랜스크립션 팩터들을 비교해 보았을 때 저희는 이와 같이 다섯 가지의 트랜스크립션 팩터가 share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 중에서 특히 RELA가 CCL2와 상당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실제로 이제 실험을 통해서 이를 검증하고자 했고, 실제로 PCN에서 nucleus에 위치하고 있는 RELA가 PN에 비해서 상당히 증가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PCN cell에 이제 RelA inhibitor를 처리하였을 경우에 CCL2 expression이 이와 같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또 CCL2의 프로모터 부위에는 RelA가 실제로 binding할 수 있다는 사실을 ChIP assay를 통해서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CCL2의 upstream regulator로서 NF-kappa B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NF-kappa B CCL2 axis가 실제로 human ESCC에서 발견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patient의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두 간의 correlation을 확인해 봤고요. 총 112개의 환자 샘플에서 이와 같이 positive correlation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이제 실제로 저희가 확인한 PCN의 organoid가 얼마나 실제로 human ESCC dataset과 비슷한지, human ESC의 트랜스크립톰과 비슷한지 확인을 해보고자 했습니다. PCN은 일단 organoid이고 epithelial cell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가용 가능한 ESCC patients dataset을 모두 다 다운받아서 그 중에 epithelial cell만 이용해서 PCN organoid와의 트랜스크립토믹 comparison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ESCC patient, 69명의 ESCC patients의 tumor dataset은 보시는 바와 같이 ESC 1, 2 그리고 3 세 가지 환자군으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분류는 PCA와 Pearson correlation을 통해서 분류가 되었고요. 다 트랜스크립토믹 signature를 통해서 분류가 되었습니다.
이들 중에서 이제 PCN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ESC1 그룹에 포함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ESC1 그룹 같은 경우에는 TP53, CDKN2A 그리고 NOTCH1 pathway score를 확인해 보았을 때 다른 그룹에 비해서 그 스코어가 상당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와 같이 dot plot을 통해서도 그 현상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PCN과 ESC1 그룹이 상당히 유사한 특성을 보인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분류 체계는 기존의 pathologic stage를 통한 tumor grade와는 상당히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분류 체계와 간에 전혀 상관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각 그룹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molecular signature를 좀 또한 파악하고자 했고, 그래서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ESC1 그룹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B2M, RGS 그리고 FTL과 같은 gene expression이 다른 그룹에 비해서 굉장히 specific하게 증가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이 ESC1 그룹에 대한 마커로서 사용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B2M expression과 CCL2 expression을 다시 환자 슬라이드에서 확인해 본 결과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positive correlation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PCN에서 발견되는 signature와 ESC1 그룹의 signature가 상당히 유사성이 있게 그리고 positive correlation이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연구에서 이제 organoid를 하나의 새로운 모델 시스템으로 제시를 하게 되었고요. 특히 이제 TP53나 NOTCH1의 ablation에 의해서는 cell autonomous한 growth가 사실 in vitro 상황에서 발견되긴 했는데 tumor가 형성되지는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과정이 host immune system에 의한 현상이라고 확인할 수 있었고, 하지만 여기에 추가적으로 CDKN2A ablation이 일어나게 되면 CCL2를 release함으로써 immune evasion을 통해서 tumor가 형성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 저희는 이제 ESCC 환자들을 트랜스크립톰에 따라서 세 가지 그룹으로 분류를 하게 되었고, 이들 중 ESC1 그룹이 앞서 말씀드린 PCN 타입의 organoid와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CCL2 blockade와 같은 treatment 옵션들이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adjuvant한 treatment 옵션으로서 ESC1 patient들에게 적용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굉장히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함께 완성이 되었고요. 특히 Columbia University의 아닐 K 로스키와 또 닥터 나카가와의 도움으로 상당히 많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